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강사과정 참여하게 된 송마틴이라고 합니다.
더블케이 10기 강사 과정에서 강사를 수료한 권영채입니다.
권남희라고 합니다.
부산에서 의약품 도매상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는 경성약품 대표 정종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추서현입니다. 저는 중국에서 왔어요.
강사 과정을 하고 있는 이수환이라고 합니다.
더블케이 대구 센터를 맡고 있고요. 다이빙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탐강 이동화 강사입니다.
저 아는 친구는 프리다이빙 배웠는데 친구들랑 같이 해외 바다 놀러 다니고 사진 많이 찍고 그때 사진 보면은 진짜 멋있다고 그래서 저도 프리다이빙 한번 배웠어요.
SSI 레벨 3 마스터 과정 하면서 제가 더 깊이 있게 프리다이빙을 공부하고 싶고 배우고 싶고 또 배웠던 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강사 과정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자기 컨트롤이나 자기 충동 억제나 이런 부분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심취하게 돼가지고 제가 강사 과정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자기 컨트롤, 자기 충동, 아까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부분들이 업무 능력 향상이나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 직원들도 이제 오면 다 시키게 될 거고.
저는 Zero to Hero를 시작을 했고요. 처음부터 이퀄도 잘 안 되고 진짜 5m도 못 내려가는 상황에서 싸부의 말 따라 차츰차츰 지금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스쿠버 강사로 활동을 2년 정도 하고 있는데 저희 교육생들 중에서 이제 프리다이빙 관련해서 문의를 되게 많이 주셨어요. 프리다이빙 교육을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직접적인 스쿠버 다이빙에서 프리다이빙으로 전향은 아니지만 같이 겸해서 교육을 할 거지만, 그래서 제가 스쿠버 다이빙 교육을 하면서 프리다이빙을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스쿠버 다이빙 하고 좀 아쉽잖아요. 프리다이빙도 같이 하고 스쿠버 다이빙도 같이 하고.
3년 전에 강싸부 트레이닝을 참여를 하면서 이게 피교육생 입장이 되다 보니까 원했던 대로 또 생각했던 대로 좀 안 됐던 부분들도, 왜냐하면 뭐 포기했던 순간은 없고요. 그냥 컨디션 난조나 원하는 대로 이런 다이빙이 계획된 다이빙을 하지 못해서 좀 많이 속상한 부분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강사가 되고 이제 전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레벨업에 대한 거는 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지 않았나 싶거든요. 이제 나도 마스터 레벨에 교육생들을 배출해도 된다라는 이제 자신감 생겨가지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You borrowed mine from me, We sat and talked for hours in a box hung in a tree. And we stole your daddy's last bottle of gin.
이퀄. <laughs>
일단은 강사부님이 제일 수고 많이 해주셨고요.
새벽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한 번도 화를 내시거나 힘들어하시는 내색 없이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진짜 하루 종일 12시간 이렇게 수업하는 거 진짜 대단하네요. 그래서 우리도 열심히 배울게요.
Looking back from here, I can see that we were blind to the
정말 저는 쓰레기 매립지인 줄 알았어요. 너무 황당하고 당황스럽고 정말 너무 놀랐어요.
쓰레기가 정말 많이 있었고
엄청난 많은 분들이 또 다이버님들이 오셨고 또 이제 그런 Green Divers Challenge를 하게 됐는데 환경정화 활동, 그다음에 뭐 해양보호 이런 이슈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나부터도 조금 실천을 조금씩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Those were the times.
참여하신 모든 우리 대한민국 프리다이버님들 그리고 스쿠버 다이버님들 오셔가지고 고생들 많이 해주셨고 정말 다이빙이 좋아서 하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박수 치고 싶습니다. 강싸부 그리고 스태프들.
네, 이상입니다.
어색하냐?
아, 자연스러웠어요. 괜찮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편집 어떻게 할까요?
Trying not to laugh in church. Do you remember? Like I remember. And oh.